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laughs> 네, 금황성 꽃 모음전. 판매 얼마냐고요? 사신다고요? 아유, 좋아라. 자, 제가 금황성을 한 번만 오늘 수업하고 갈게요. <laughs> 괜찮겠어요? 금황성 꽃을 왜 이렇게 모아 모듬으로 심었냐면, 자, 요렇게 오늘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 꽂대 다 잘랐어요. 이 아이 심어 놓으면 아까 심어 놓은 상태가 모듬 꽃이에요. 그런데 금황성은 구독자님들 제가 예쁘게 물든 아이는 다 판매가 됐잖아요. 이제 새로 들어왔는데, 자, 제가 한두 개만 남겨놓고 꽃대를 이렇게 다 잘랐어요. 잘랐죠? 잘랐죠? 왜? 구독자님들이 금황성에 대해서, 맞아요. 얘는 꽃대를 안 잘랐구만. 왜? <laughs> 금황성은 부를 상징하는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돈, 염자, 뭐 여러 형태의 돈 들어온다는 부엉이 뭐 이렇게 있잖아요. 금황성도 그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구입고자 하지만 이렇게 대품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리는 아주 오늘 수업 끝이에요. 왜? 아까 봤잖아요. 이렇게 꽃대를 자르잖아요. 그러면 꽃대에서 나오거나 혹은 꽃대 근처에 생장점이 살아있는 데서 자구야들이 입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나는 꽃을 보겠다 그러면은 욕심이에요. 꽃도 보고 수형도 예쁘게 만드는 거는 욕심이세요. 둘 중에 하나 포기해야 돼요. 수형을 예쁘게 만들겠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자릅니다. 그래서 한 대, 굳이 나는 꽃을 보고 싶다 그러면 한 대 모듬 심기를 해서 봅니다. 자, 그러면 또 그 아이는 그러면 어떡할 거야. 얘 이렇게 베기 싫은데 이렇게 꽃대 자른 데서 여기서 나오지 않으면 요 근처에 생장점에서 반드시 자구거나 잎장이 나옵니다. 반드시. 지난번에 제가 판매했던 아이가 바로 그런 아이들. 색깔이 조금 안 들었다고요? 아이고, 들어야지. 5월달만 돼보세요. 환상입니다. 얼마냐고요? 이제 오늘 금황성에 대해서 배웠고, 부용은 다른 쪽에 있는데 이 아이는 붉게 물들면서 주황이 되고, 부용은 붉게 물들면서 꽃자주색이 됩니다. 금황성 가격은 6만원이고 구독자님들께 제가 이렇게 선물처럼 포트가리를 해서 보내드려요. 야는 농장 <laughs> 야는 이화랜드 출신인데, 아유 참나, 돈 더 받냐고요? 아유, 누가 돈을 더 받아. 자, 금황성이고 부자, 2023년에 한 해 부자 되십시오 라는 뜻으로 금황성에 대한 관리, 꽃대 관리에 대한, 금황성 꽃대 관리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꽃을 보고자 하잖아요. 그러면 제 표현에 의하면 그 가지가 니주가리 빵빵 <laughs> 자유분방하잖아요. 그래서 꽃대를 적당히 잘라주면, 자, 여기가 딱 자르기 좋은 거예요. 어디를 자르냐면 목질화 되는 쪽, 되기 시작하는 쪽을 자르는 게 가장 좋아요. 제가 해본 경험으로. 자, 그러면 이렇게 신생아가 나온답니다. 어디서? 또 다른 생장점을 찾아서 생장점에서 신생아가 탄생이 돼요. 그러면 풍성하고 이렇게 곁가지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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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생겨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금황서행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나 이뻐요. 나 이거나 좀 팔어? <laughs> 그냥 드릴게요. 우리 집에 오세요. 공짜로 드립니다. 자, 그냥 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원종 벽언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했었죠? 소개? 아이고, 그러면 너무나 이쁘고, 지난번에 소개했던 신월인데, 지거는 왜 이렇게 얌전하냐, 입장이 짧으냐, 묵어야 돼요. 집에 배송받은 거 7렐레 8렐레 했지요? 야속했지요? 야, 세상에. 묵혀야 돼. 무조건 묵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도 물은 한 달에 한 번만 줍니다. 한 달에 한 번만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금황성 수업은 끝이에요. 아유, 시간이 너무 길어졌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갈게요. 여기 <laughs> 파비앙철화. 구경하는데 그럼 뭐 저기 저기 애기 손가락만 한 거 구경할까요? 그건 아니죠. 자, 파비앙철화 6만원. 아, 잠시만요. 그게 궁금하다고 오늘 수업하는 길에 다 해요. <laughs> 얘는 금황성이고, 자, 확연히 색상이 다르죠. 얘는 부용이에요. 부용. 제가 종자포트를 사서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단지에다가 심어가지고 그냥 얼마나 이쁜지. 부용은 목대가 보송보송 솜털이 없습니다. 입장은 비슷해 보이나 색감이 얘는 꽃자주예요. 자, 그러면 얘는 보송보송 목대에 솜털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붉게 물들어서 비슷해 보이나 만약에 금황성이 오래 묵으면 이렇게 <laughs> 아이고 그려요. 야는 꽃대를 안 잘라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제가 견본으로 놔둔 거잖아요. 놔둔 거잖아요. 자, 이제 부용이 얼마냐고요? 36,000원? 예, 부용 36,000원? 네, 36,000원. 아, 보트가 커요. 자, 잠시만요. <laughs> 아유, 어쩔까. 부용은 이렇게 생겼어요. 부용이요. 이렇게 짠짠짠짠짠짠. 저희 그 밭에서 캐서 아직 뿌리는 조금, 제가 이제 물 한번 줬으니까 뿌리도 금방 내줄 거예요. 아이고, 부용도 이쁘고 금황성도 이쁘고. 자, 부용은 36,000원, 금황성은 아까 얼마였어요? 60,000원, 60,000원, 60,000원. 자, 그럼 파비앙 로즈 철화가요.
아유, 구경도 저기 공부를 해가면서 해야지. <laughs> 공부 안 하고는 다육이를 키우시면 다 죽죠. 예, 조금씩 귀담아 들으셔요. 파비앙철화 안타깝죠. 샀는데 죽었다 그러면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파. 파비앙철화 가격은 6만원. 포트는 14.5cm 포트인데 다 넘쳤죠? 어마무시하게 넘치고 <laughs> 아유, 자, 금황성 꽃 한번 다 보자고요. 아유, 그만 봐. 자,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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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죠? 자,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가격 6만원이요. 엘리자베스 가격은 6만원인데, 오, 우리 집에 오신 분이 철화요? 아이고, 나한테 그 금액에 팔지 말래. 엘리자베스 가격은 6만원. 완전 목댕이, 완전 목댕이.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해요. 6만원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면을 해서 분갈이를 멋지게, 멋진 풀분에 하려 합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얘 샤포테 8만원. 참 이쁘다. 기가 막히게 이쁘다. 자, 샤포테 8만원 끝내주죠. 자, 그 다음에 얘 황홀한 연꽃 금. 지난번 황홀한 연꽃 6,000원 판매 완료예요. 그만 좀 주문해. <laughs> 없어요, 없어요. 해마다 제가 양을 많이 한다 하면서도 그냥 부족하고 끝이 없어. 자, 황홀한 연꽃 금, 군생 5만원. 자, 금이에요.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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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금이죠. 어머, 하나씩 띄워갖고 팔을까요? 10,000원에? <laughs> 그러면 이익인데. 자, 그 다음에 이 아이요. 소울앤 금. 제가 그 소울앤 대품을 보고 어떻게 할게요? 자구를 떼서 받아서 번식을 제가 했습니다. 대단히 멋져요. 소고기 금처럼 그 마블링이 아주 멋지게 들어갔죠. 자, 이렇게 키워보시길 바래요. 이 아이로. 소울앤 금 가격 4만원. 뿌리 다 내렸고 제가 적심 자구 받아서 뿌리 다 내린 아이. 12cm 포트입니다. 마블링을 나도 만들어 보세요. 나오네 마블링. 여기 봐봐. 나오잖아요 마블링. <laughs> 천천히 가리잖아요. 자, 소후렌 금 가격은 4만원. 마블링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나옵니다. 그리고 금은 후발성이어서 우리 집에 와서 조금 기다리면 다 나옵니다. 이렇게 후발성 금이어서 금기가 안 보여요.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잘 보이는. 예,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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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소울앤 금이에요. 소울앤 금이고, 아유, 옛날에 내가 자구 하나 10만원 샀다니까. <laughs> 4개에 40만원 샀다니까. 얘는 10개면 40만원이네요. 참, 불과 1년, 2년 전이죠. 21, 지금 23년이죠. 22년, 21년도 초에만 해도 금값이 최고로 비쌀 때예요. 자, 더 비쌌어요? 아, 그때는 난 몰라요. 내가 유튜브, 아니, 그때는 다육생활 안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호피 에보니 금. 자, 호피 에보니 금. 혹시 저희 쑥쑥이 영상에 그 아이가 호피 에보니 금 이만했던 거예요. 요만했던 아이가 지금 그 아이가 이 아이예요. 쑥쑥이 영상 가면 그 아이가 이 아이예요. 호피 에보니 금이요. 목도리 잘 두르고 자구도 잘 나오고 이 아이도 역시 금. 호피 에보니 금. 제가 이 아이도 자구 잘 나오죠? 그리고 어머, 야, 하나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2두짜리 달라. 숑. <laughs> 자, 2두짜리 달라. 완전 변 금이네. 아, 너무 숑숑. 그죠? 2두, 어머, 2두 많네. 2두 많아요. 어머, 야, 2두 더 되네. <laughs> 자, 그죠? 호피 에보니 금 맞습니다. 가격 3만원, 3만원. 아까 소울앤금이 4만원. 그 다음에 몰개인 금무지요. 반드시 금이 나와요. 금 나올 때까지 목을 <laughs> 금 나올 때까지 어떻게 해요? 에휴, 금 나올 때까지 적심을 합니다. 자, 몰개인 금무지. 금무지만 해도 대품으로 키워도 대단히 뽀스나고 대단히 멋집니다. 몰개인 금무지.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이 메비우스 돌기금 2만원이잖아요. 네, 이 아이를 적심 받으시면 돼요. 저 입장 곤란하게 <laughs> 하지 마시고. 아유, 구독자님 자꾸 이거를 왜 달라고 그래. 제가 11월 언제, 아니, 여기 써 있잖아요. 빼빼로데이 날 제가 적심했잖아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구독자님도 지금 불과 봄이라서 더 잘 나옵니다. 이 아이를 2만원짜리 달라. 그래서 저희가 3만원짜리도 있어요. 아, 나 욕심 많으니까 3만원짜리 달라 그래서 적심하시면 돼요. 이 아이는 제가 오롯이 키워서 요렇게 되면 대품으로 팔으려고 하는데 왜 자꾸 내 거를 에휴, 그 돈 더 달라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하셨잖아요. 자, 이제 어쨌든 구독자님은 요 아이 2만원짜리로 적심 이러시면 다남이 그 적심 대빵이 적심해서 보내드려요. 어휴, 야, 이쁘네. 아유, 메비우스 돌기금이요. 돌기가 어디 갔냐고요? 아, 후발성이라니까. <laughs> 자, 메비우스 돌기금. 어머, 얘요 헤렌드금인데 왜 이렇게 멋있어? 목도리 쫙 둘렀네. 그려. 헤렌드금 가격, 금이 10,000원이야. 참, 금값이 응아가 하고 똑같. <laughs> 응아값은, 아, 지렁이 응아 좀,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그 신디예요. 예전에도 한참 비쌌던 아이예요. 20년도 후반 정도에 이 정도면 한 4, 5만원 정도? 많이 비싼 건 아니었지만 지금 10,000원이요. 10,000원. 이쁘네. 신디 10,000원이요. 괜찮죠? 신디 10,000원. 자, 그 다음에 몬가드니스 금 적심해서 지금 제가 다 이 적심방에 갔어요. 이 아이들이. 적심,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아유, 없는 거 왜 찍어. 자, 마리아 금이 토스카넬리요. 토스카넬리? 저기 아주, 이 집 앞에. 자, 요게 2만원이고, 자, 여기 10만원짜리. 네. 저희는 2만원, 7만원, 10만원, 5만원 이렇게 천차만별의 아이들이 있고, 영상은 딱 정해서 찍어요. 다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왜냐면 내가 헷갈려가지고. <laughs> 아유, 세상에. 토스카넬리 끝내주죠. 가격 2만원 맞습니다. 그리고 얘요, 마리아금이요. 참 진짜 어디 갔어 마리아금 견본. 어머, 여기다 갖다 놔야 되겠네. 우리 집에 마리아금이 견본이 많지요. 예, 자구를 받아서 적심을 해서 제가 많이 늘렸어요. 마리아금 가격 6만원. 대단히 뽀스납니다. 뽀스. <laughs> 이렇게 눈꽃 마리아 금 한번 보실라고? 예, 틀리잖아요. 예, 요거는 6만원. 저기 다 내렸어요. 뿌리 다 내렸어요. 눈꽃 마리아 금. 아유, 이 정도가 100만원 했었어요. 그때 내가 자구 받을 때만 해도. 그 다음에 이 아이 벤바디스 금 군생이요. 어떻게 했냐면 제가 로젯 하나짜리를 다 적심을 해서, 어머, 나는 손재주가 좋은가벼. 몇 개가 나와. 아까 저보다 더 많아요. 자, 모두 다 멘바디스 금 군생 3만원이에요. 이 아이도 3만원, 저 아이도 3만원, 다 3만원이에요. 자구 많은 아이는 조금 기다리셔요. 뭐, 어여여여여여여. <laughs> 어머, 자구가 도대체 몇 개야, 도대체 몇 개야. 아이고, 세상에 어쩜 좋아. 이 아이 봐요. 제가 적심을 했더니 하염없이 물이 나오더라고요. 아유, 너무 슬퍼서 어떡하나 그랬더니 다시 자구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적심해도 약을 바르지 않아요. 그러면 막 너무 가슴이 아파요. 진물을 계속 흘려요. 아가야가. 야가 그 진물 자국이에요. 어떻게 마음이 아팠던지. 얘는 진짜 철화로 되나? 너 기다려봐. 기대하겠어. 자, 멘바디스금 군생은 가격이 3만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살짝 지나갔는데도 구독자님들 구매하시더라고요. 신도 꽃이 너무 예쁘다고 해서 제가 어머, 꽃 어디 갔어? 신도꽃이 아시는 분은 다 사시더라고요. 이 아이 3만원, 이 아이는 4만원이에요. 3만원과 4만원의 차이가 있죠. 그리고 자, 이 아이 보톡스. <laughs> 보톡스 라울이요. 얼마나 많길래 끊임없이 영상을 올려대냐. 왜 한 개씩 한 개씩 나가요 지금. 자, 보톡스 라울 대자는 6만원이에요. 그리고 중자는 3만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맞아요. 이화랜드 오늘 그 시간 가장 이쁜 시간. 지금이 제일 이뻐요. 지금이. 시계로는 5시 30분을 가리키고 있고, 지금 이 시간이 저희 가장 환상적인 시간이에요. 그냥 가슴이 그냥 콩당콩당 하는 시간이 석양이 가장 예쁜 이화랜드였고, 소문만 듣고도 와서 줄 서서 구매하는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러블리 로즈 때 밭으로 제가 옮겨왔습니다. 요 아이들 전부 다 제가 잎꽂이로 키웠고 출하 후에도 최소한 3, 4개월 이상 정도는 지난 것 같습니다. 출하하는 아이 크기 저도 합니다. 출하하는 크기는 저희도 이제 농장에 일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출하하는 크기를 있는데 저는 그보다 더 오랫동안 매대에서 묵혀서 구독자님께 배송을 합니다. 나는 얼마예요? 자, 제가 이렇게 잎장 하나에서 2도 나오죠? 3도 나오죠? 혹은 하나가 나오기도 합니다. 잎꽂이 합니다. 적심해서 아가야 난 받지 않습니다. 잎꽂이만으로도 충분히 충당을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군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맞아요. 얼굴이 틀리잖아요. 자, 나는 러블리 로즈 외두짜리로 10개 달라 그러면 3만원인 거예요. 하나에 3,000원. 그리고 나는 군생으로 12 달라 그러면 2만원인 겁니다. 두 당 가격이 다릅니다. 얘는 엄마 몸 하나에서 셋이서 자라는 거고, 얘는 엄마 몸 하나에서 나는 나 홀로 자라기 때문에. <laughs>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나는 요 종자 포트예요. 쪼꼬미 포트 저희가 7개 25,000원에 판매하는 쪼꼬미 시리즈에도 러블리 로즈 식재되어 있고, 수제분 6번에도 러블리 로즈 식재되어 있고, 수제분 8번에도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께 소개해드리고, 잎장 하나 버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모아서 모아서 어느 순간 또 제가 이렇게 흙에다 올려놓으면 아이들이 자생을 하게 되는 거죠. 러블리 로즈 멋있죠? 자, 한 번 더. 서인경분 요 근간에 요거 직사각형이죠. 그리고 서인경분 약간의 꽃다발 같은 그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해서 배송 원하시면 배송해드립니다. 자, 떼창은 들어봤어요? <laughs> 아우, 떼창은 들어봤어도 떼밭은 또 내가 다남 때문에 또 처음 봐. 자, 러블리 로즈 떼밭. 어때요? 농사질만 하죠? 그런 게 내가 농사 잘 지어. <laughs> 조금 전에 어느 분이 오셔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우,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0,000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흑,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흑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흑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흑은 1kg에 5,000원. 예, 맞아요. 칼슘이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흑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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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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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요. 7,000원. 그 다음에 중짜는 어디다 쓰냐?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짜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는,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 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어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옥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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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